네. 자, 이제 관악고 거 15번부터 해서 남은 거 마무리를 지어볼게요. 자, 15번은요. 얘는 이제 우리 선유고 기출문제 중에 요거랑 비슷한 게 있었는데 요거 살짝 어렵습니다. 자, 문자들이 많아가지고 어떻게 해석해야 될지 잘 몰라요. 자, 얘는 일단은 요 문자를 해석할 때 보세요. 어떤 문자에 관한 적분이 t에 관한 적분입니다. 얘는 t에 관한 적분. 얘는 t에 관한 함수야. 다시 일단 안에 있는 거는 t에 관한 함수예요. t의 함수라고 생각하세요. 그 함수를 0부터 2까지 적분할 거니까 이 0부터 2까지의 이 구간도 누구의 구간이냐면 t의 구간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요거까지 읽으시면 이게 한 50% 완성이 된 겁니다. 자, 안에 있는 거 t 빼기 x가 dt인 거네요. 만약에 dx야. 그럼 얘는 x에 관한 함수입니다. dt면 t에 관한 함수라고 보면 돼요. 그럼 얘는 t 빼기 x의 절대값이니까 이 함수는 t축에 대해서 언제 뾰족한, x에서 뾰족한 이런 모양일 거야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이게 안에 있는 t 빼기 x의 모양입니다. 그 새끼를 0부터 2까지 적분할 거 아니냐, 그지? 근데 0부터 2까지 적분하려고 봤더니 이 x의 위치에 따라서 0부터 2까지의 위치가 달라지겠죠. x가 음수일 때는요, 얘가 만약에 음수라면 0의 위치가 여기고요, 2의 위치가 여기고요, 이런 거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우리는 세 가지 경우로 나눠볼게요. 첫 번째 경우는요, x의 위치에 따라서 x가 여기 있어요. 0부터 2까지 적분 이런 경우가 있을 수 있고요. 두 번째는요, x가 여기 있는데요, 0의 위치, 2의 위치가 여기. 그 다음 세 번째는요, x의 위치에 따라서 이렇게 나눌 수 있겠죠. 이 말은 x가 2보다 클 때, 이 말은 x가 0에서 2 사이일 때, 이 말은 x가 0보다 작을 때. 세 개 구분 짓는 거 꼭, 꼭 왜 이렇게 씨발 하고 있는지 고민해 보세요. 왜 t의 함수인가? 이건 t의 구간이니까. 야, 그러면 이제 이 모양에서 0부터 2까지 적분은 얘죠. 따라서 이때는요, integral 0부터 2까지 적분이요, 빼기 t 플러스 x dt입니다. 그럼 얘는요, t에 관한 적분이니까 xt, 0부터 2까지니까 빼기 2, 2x. 얘는 2x 빼기 2다. 그럼 얘도 편하겠죠. 얘는 0부터 2까지 t 빼기 x 적분이니까 부호만 반대로 해주면 되겠죠. 부호만 반대로 해주면 빼기 2x 플러스 2입니다. 얘만 해줘. 얘는 0부터 x까지고 x에서 2까지. 자, 정리해 봅시다. 자, 얘는요. 요거 0부터 x까지죠. X를 넣으시면요. 마이너스 2분의 1 x제곱 플러스 x제곱이니까 2분의 1 x제곱. 얘는요. 2분의 1 t제곱 빼기 xt죠. X에서 2까지예요. 2 넣으시면 2 빼기 2x죠. 빼기 2분의 1 x제곱 빼기 2분의 1 x제곱. 그럼 여기서는 더해주시면 x제곱 빼기 2x 플러스 2예요. 즉 0부터 2까지는 2차 함수가 그려지고요. 축의 위치는 1입니다. 0, 2. 2보다 클 때는 기울기 2짜리인 직선을 붙여주는 거죠. 0보다 작을 때는 기울기 마이너스 2인 직선을 붙여주는 거니까 직선, 직선 사이에 이런 식으로 2차 함수가 그려져 있는 게 정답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직선, 직선 사이에 2차 함수 모양이 그려져 있는 거. 정답이 1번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얘도 너희들이 스스로 fx의 그래프를 그릴 수 있게 될 때까지 시간 투자를 해주셔야 되는 문제예요. 이건 한 번 해설 들어갔고 해결이 안 난다잉. 여러 번 고민해서 니네 걸로 만드시면 좋겠다. 자, 15번 해결했어요. 16번도 길 것 같네요. 자, 16번은 f'x가 주어져 있대요. 그럼 뭐라고 되어져 있냐면 16번은 f'x가 3x제곱 마이너스 3x제곱에다가 1. 절대값 1보다 작을 때는 그러니까 요렇게 된 거죠. prime x가 이렇게. 절대값 1보다 작을 때는 이렇게. 절대값 1보다 클 때는 1이니까 이렇게 되겠다. 그럼 얘는 fx의 개형이 증가하다가 감소하다가 감소하다가 증가하는 개형이지. 1을 적분하면 x입니다. 그리고 거기 밑줄 쳐보세요. 맨 처음에 실수 전체에서 연속인 fx입니다. 실수 전체에서 연속인 fx니까 얘를 적분하면 x입니다. 1을 적분하면 x죠. 올라가다가 내려갑니다. 얘를 적분하면 빼기 x 3승이니까 이런 식으로 내려가는 개형을 갖겠죠. 그 다음에 다시 올라가는데 기울기 1짜리로 올라간다. 실수 전체에서 연속이니까 마이너스 1일 때와 1일 때 이렇게 서로 붙어 있을 거다. 이게 fx의 대략적인 그래프 개형일 거다. 함수값들은 어딘지는 모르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겠네요. 자, 그래가지고요. 또 판타스틱하게 어려운 게 나왔죠. 마이너스 1에서 t까지 구간에서 t는 1보다는 크거나 같은 값이래요. 이때 절대값 fx의 최대값을 ht다라고 하자 했어요. 다시 마이너스 1에서 1까지는 이렇게입니다. 그 다음에 거기 첫 번째 줄 f0가 0이니까 여기가 0,0입니다. 이렇게죠. 자, 여기가 0,0이면 여기는 마이너스 1,1이겠네요. 왜냐하면 얘는 적분해주면 빼기 x 3승 플러스 c였는데 원점을 통과해야 되니까 0이죠. 그럼 빼기 x 3승에다 마이너스 1 넣으면 1 나오죠. 1 넣으면 마이너스 1이죠. 이 높이는 마이너스 1입니다. 자, 어쨌거나 마이너스 1에서부터 t까지인데 예를 들어서 t를 이렇게 잡았어요. 요 같은 높이가 있는 요 지점을 찾아볼까요? 일단 얘는 기울기 1이니까 y equal x 1, 빼기 1이니까 마이너스 2입니다. 그럼 높이가 1이 되는 순간은 x좌표가 3이네요. 자, 그러면요. 다시 내용이 뭐라고요? 거기 요걸 잘 읽어보세요. 마이너스 1에서 t까지 해서 누구의 절대값 fx의 최대를 ht라 그랬어. 자, 보세요. 그럼 절대값 fx는요. 마이너스 1에서만 볼 거니까 얘는 필요 없어. 절대값을 씌우게 되면 이렇게 되겠죠. 자, 이렇게 됐어. 자, 그럼 마이너스 1에서부터 1 이후로 t 어딘가를 잡았어. 요까지만 니네가 사진을 찰칵 찍었다고 생각하시면 최대값은 여전히 얘일 겁니다. 그러니까 t equal 여기일 때의 최대값은 요거야. T를 조금 더 옮겨도 최대값은 요거야. 3까지는 그죠? t equal 3까지는 최대값이 계속 이렇게 일정하게 유지가 될 겁니다. 근데 t equal 3을 벗어나면 이때는 최대값이 얘를 따라서 올라가겠죠. 이때는 최대값이 이 직선을 따라서 올라가게 될 겁니다. 따라서 저기 누구야? HT의 그래프 개형은요. 이런 식으로 그래프가 그려질 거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네요.
네, 아마도 이건 내가 다시 확인을 해서 볼 텐데요. 거기 보시면 t의 구간이 t는 1보다는 크거나 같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 요게 아니고 아마도 마이너스 1 이후입니다 라고 이렇게 읽어가셔야 될 것 같아요. 요게 수정해 주세요. 이렇게. 요건 수정입니다. 문제 보시면 t는 1 이상 이렇게 돼 있는데 마이너스 1 이상입니다. 그러니까 여기도 보시면 다시 마이너스 1에서부터 t가 이렇게 잡았어. 요때는 요 구간에서 가장 큰 값은 1이죠. 계속 1이라고 계속 1이고 1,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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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 어디까지? 3까지는 계속 1이다가 거기 지난 이후부터는 y equal x 플러스 1이라는 직선을 따라갑니다. 그럼 질문이 이제 끝났죠. 마이너스 1에서 4까지 ht를 적분하면 마이너스 1에서 3까지는 h가 1이니까 얘 적분하는 거죠. 그 다음에 3부터 4까지는 x-2를 적분하는 거죠. 얘는 4 나오죠. 얘는 평행이동해 줄게요. x 적분하고 싶은데요. 3 넣으면 1이죠. 4 넣으면 2죠. 2분의 1 x제곱이니까요. 2, 마이너스 2분의 1이니까 요것은 2분의 3입니다. 4 더하기 2분의 3이니까 2분의 11이 정답이 될 거다. 그죠? 자, 요거는 좀 오타입니다. 이렇게 수정해서요. 1 이상이 아니고 마이너스 1 이상이. 다시 16번은 요거는 조금 너희들이 어려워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얘도 마찬가지로 다시 한 번 더 보시고 안 되면 또 따로 개별적으로 질문해 주시고 하세요. 16번 됐습니다. 자, 이제 17번으로 가볼게요. 자, 17번은 물체의 운동에 대한 거니까 얘도 우리 충분히 연습을 같이 했던 것 같아요. 같이 봅시다. 자, 17번은 VT 그래프가 다음과 같다라고 나와 있으니까 thank you죠. 넓이에 대해서 신경 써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우씨. 같은 높이인데? 으씨. 이렇게 하죠. 여기가 1층, 여기가 2층, 3층, 6층, 7층. 아니네. 여기가 7층네. 여기가 8층, 여기가 10층, 여기가 2층, 여기가 마이너스 2층. 됐어. 자, 출발 후 기역, 운동 방향을 세 번 바꿨니? 한 번과 두 번입니다. 기역은 틀렸어요.
니은은요, 원점으로부터 가장 멀리 간 지점은 마이너스 2분의 9냐. 출발은 어디를 출발했는지 항상 꼼꼼하게 읽으세요. 이런 유의 문제 틀리는 가장 큰 이유는요, 어디를 출발했는지 읽질 않습니다. 특별히 뭐 얘는 원점을 출발했어요, 이런 얘기가 맨날 있기 때문에. 그런데 이 문제는 어디에서 출발했어요? 1에서 출발했습니다. 그죠? 그럼 출발해서 어떤 운동을 했다고요? 면적 계산을 봤더니 1이죠. 이만큼 전진했어요. 그 다음에 후진 3, 2, 6이죠. 얘는 요게 한 가운데니까 요거 2분의 1이겠죠? 그럼 밑변 곱하기 높이. 절반이니까 요 높이는 2분의 1, 넓이 2분의 1입니다. 이 넓이 2분의 1입니다. 1, 2입니다. 3, 2, 8이니까 14, 18하고 10이니까 2, 2는 4에다가 2입니다. 그러면 얘는 어떤 운동을 한다고요? X equal 1에 있었는데 수직선상에 여기 원점이 있었고요. 1에 여기서 출발한 거예요. 얼마큼 앞으로 갔어요? 2만큼 앞으로 가서 3이 됐어요. 그 다음에 7과 2분의 1만큼 후퇴했어요. 그러면 여기서 7과 2분의 1만큼 후퇴하면 7만큼 가시면 마사에서 마이너스 2분의 1만큼 가니까 마이너스 2분의 9가 되겠네요. 그쵸? 그리고 나서 4와 2분의 1만큼, 여기서 2분의 1만큼 가면 마이너스 4고요. 여기서 4만큼 가주시면 원점으로 가게 되는 운동을 하게 된다. 그러면 얘는 여기서 출발해서 앞으로 갔다가 뒤로 쭉 갔다가 다시 원점으로 가는 이런 운동을 한다 이거죠. 그럼 문제에서 원점에서 가장 멀리 떨어진 순간은 여기냐 여기냐, 얘는 절대값 2분의 9니까 여기 가장 멀리 떨어진 순간이죠. 따라서 원점으로부터 가장 멀리 간 지점의 좌표는 마이너스 2분의 9다. 맞습니다. 이건 좀 주의하셔야 된다고요. 문제에서 최초의 출발 위치가 원점이 아니고 어디라고요? 1이라고. 잘 봐. 문제에서 최초 출발 위치가 어딘지 이런 것도 중요한 거니까요. 그 다음 디귿은요. 0에서 10까지 움직인 거리는 15다. 어우, 이거 다 더하면 되잖아. 다 더해. 2에다가 아까도 더해. 10에다가 3에다가 14네요. 그렇죠? 총 이동거리는 14입니다. 덧셈 맞나요? 10, 10 맞죠? 네. 10, 12, 14 아니라 13이네요. 그러니까 토탈 이동거리는 13이다. 그래서 디귿도 틀렸습니다. 자, 리을은요. 출발 후 처음으로 원점을 지나 다시 원점에 오는데 6초 걸린다. 뭐라고요? 출발해서 원점을 지나 여기죠. 원점 지나는 건 여기죠. 그리고 나서 다시 원점으로 돌아오는데 걸리는 시간은 여기죠. 그러면 얘는 운동이 어떻게 되냐? 원래 1에 있었는데 원점으로 가기 위해선 1만큼 후진한 거지. 그럼 봐봐. 얘는 2만큼 전진한 상황에서 3만큼 후진해야 된다고. 원점으로 가려면. 여기 1이잖아. 그러면 요 넓이가 2가 돼야 돼. 요 넓이가 2가 되려면 4. 이렇게 끊었을 때가 요 넓이가 2죠. 즉 3만큼 후진할 때는 여기는 4초야. 4초에서 0으로 돌아오는 시간이 몇 초였어? 10초지. 4초에서 10초까지는 몇 초가 걸린다? 6초 걸린다라는 표현이 맞지요. 따라서 리을이 맞다. 그래서 옳은 것은 니은과 리을이 정답입니다. 니은과 리을이 옳습니다. 17번은 이렇게 되겠죠? 18번 가봅시다. 서술형이네요. 자, 양수 A에 대해서 fx가 다음과 같다 그랬어요. X 3승 마이너스 ax 제곱 빼기 a제곱 x 플러스 8입니다. 미분해 볼게요. 3x 제곱에다가 마이너스 2ax에다가 마이너스 a제곱이죠. 인수분해가 쌈박하게 되는 것 같지? 3x에다가 x 빼기 a에다가 플러스 a로 인수분해가 됩니다. 그럼 주어진 3차 함수는요. 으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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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마이너스 3분의 a가 여기고요. A의 위치가 여기고요. 마이너스 a의 위치는 여기죠. 그럼 질문이 뭐냐면 마이너스 a부터 a까지 구간에서 그 구간에서 가장 큰 값이 13이 나왔대요. 가장 큰 값은 얘를 집어넣으시면 나오죠. 따라서 f 마이너스 3분의 a가 13이다 라는 걸 알았으니까 요거 가지고 뭘 구하라고요? 양수 a와 최소값을 구하래요. 자, a를 구하려고 봤더니 와, 쉣! 집어넣으세요. 마이너스 27분의 a 3승. 이야, 플러스 9분의 a 3승. 이야, 3분의 a 3승. 더하기 8이 13이야. 27 곱해. 마이너스 a 3승. 3a 3승. 9a 3승. 근데 넘어가면 5였으니까 5 곱하기 27. 여기는 10인데 11이죠. 11a 11. 예, 11 맞나? 11 a 3승이야.
5 곱하기 27? 11 약분 안 되는데? 잠시. 플러스가 아니고 여기 마이너스네요. 틀렸어요. 그죠? 마이너스. 여기도 마이너스. 여기가 5a 3승이죠. 5 곱하기 27이니까 a 3승이 27이네. 그래서 a가 3이에요. A가 3이니까 여기는 마이너스 1이고요. 여기는 3이고 마3이죠. 그럼 가장 작은 값은 둘 중 하나인데 마3일 때냐 3일 때냐죠. 자, 요거는 이제 직접 집어넣어서 가장 작은 값이 마3일 때인지 3일 때인지 너희들이 확인해 보실 수도 있고요. 참고로 이거 기억나시죠? 8개에 쏙 들어간다고. 8개에 쏙 들어가는 사실을 알면 어딘지 쉽게 알 수 있어요. 8개의 3차 함수의 그래프가 이렇게 쏙 들어갔어. 여기가 마이너스 1이고 여기가 지금 3이야. 한 칸의 간격이 으쌰으쌰 해봤더니 여기가 2야. 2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3이죠. 여기가 5예요. 그럼 마이너스 3이나 3이나 집어넣었을 때 같은 값을 나오겠네요. 그래서 얘는 둘이 똑같은 값이 나오니까 원하는 거 아무거나 집어넣으셔도 정답이다. 18번은 이렇게. 그 다음에 19번으로 가볼게요. 얘도 아우 절대값이 있어서 좀 짜증이 나네요. 자, 19번으로 갑니다. 모든 x에 대해서 0부터 x까지의 x 빼기 t에다가 절대값 ft dt가 있어요. 그것이 3에서 0에서 1까지 x제곱에 x-t의 제곱에 dt를 만족한대요. 자, 이때 fx와 0에서 1까지 그리고 x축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가 얼마냐 그랬어요. 워메! 일단은 우린 이걸 처리하기 위해서 얘는 x가 있기 때문에 x가 들어가 있으면 분배해서 끄집어내라 그랬어요. 요 식을 분배해서 정리해보면 이렇게 될 것 같아요. 절대값 ft dt. 절대값 일단 쪼지 마세요. 하세요. 빼기 0에서 x까지의 t 절대값 ft dt. 자, 우변은요. 얘는 t에 관한 적분이거든요. 그죠? 그럼 t 입장에서는 x가 상수로 들어옵니다. 얘는 일단은 정리를 하고 갈게요. 그럼 얘를 정리해보면 t제곱 x제곱 마이너스 2tx인데 2t 2x 3승 t x 4승이죠. T에 관한 적분이기 때문에 3분의 x제곱 t 3승 마이너스 x 3승 t제곱 플러스 x 4승 t 0에서 1까지지. 그럼 얘는 3분의 x제곱 마이너스 x 3승 플러스 x 4승입니다. 0 집어넣으면 어차피 0이니까요. 0에서 1까지는 이건 t의 구간이니까 t에다 넣으시는 거예요. 여기다 3을 곱해라니까 얘는 x제곱 마이너스 3x 3승 더하기 3x 4승입니다. 자, 이런 것들 처리하는 거, 그러니까 변수들이 이런 게 너희들한테 좀 걱정이네. 우리 여러 다른 학교에서도 이런 거 충분히 연습했던 것 같아요. 연습하세요. 자, 이렇게 해놓고 미분을 때릴게요. 미분하시면 곱미분이죠. 앞에 거 미분에 뒤에 거. 0부터 x까지 절대값 ft dt입니다. 플러스 앞에 거 그대로 쓰고요. 뒤에 거 미분은 절대값 fx죠. 얘는 미분하면 x 들어오니까 빼기 x의 fx 절대값이죠. 얘는 2x 마이너스 9x제곱 12x 3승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 식을 발견했어요. 0부터 x까지의 절대값 ft dt가 2x 마이너스 9x제곱 플러스 12x 3승입니다. 문제에서 구하라는 건 0에서 1까지의 넓이라 그랬죠. 그러면 x에다가 1을 대입하면 0에서 1까지 절대값 ft dt 1 집어넣으면 얼마니? 5 나오죠. 이것이 곧 넓이다. 절대값을 적분하면 넓이라 그랬습니다. 그죠? 정답은 5가 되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20번을 보겠습니다. 자, 20번 문제는요. 지면으로부터 어디 높이에서 쐈다고요? 45m 높이에서 쏜 겁니다. 얘도 출발 위치가 중요합니다. 얘는 45m 높이에서 뿅 쏴서 뚝 떨어진 거다. 이거죠. V가 40-10t가 되었습니다. 첫 번째는요. 모형 로켓을 쏘아 올린 후 지면에 도달할 때까지. 지면에 도달. 그때까지의 시각을 쓰세요. 지면에 도달한다라고 하는 것은 얘는 지금 V가 주어져 있죠. V는 40-10t입니다. 그러면 얘는 물체의 위치는요, 적분해주면 된다면 40t-5t제곱 플러스 c인데요. 얘는 0일 때 45를 찍었다 이거죠. 45에서 출발했으니까 여긴 45가 되겠습니다. 그럼 지면에 도달한다라고 하는 건 h가 0이 되는 겁니다. 높이가 0이 되는 거죠. 즉 얘는 마이너스 5t제곱 플러스 40t 플러스 45가 0이 되는 거니까요. 마이너스 5로 나누면 그럼 얘는 t 빼기 9, t 플러스 1이 0이니까 9초일 때 지면에 도달합니다. 괜찮죠? 9초일 때 지면에 도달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모형 로켓을 쏘아 올린 후 지면에 도달할 때까지 움직인 거리를 구해봐라 그랬어요. 자, 움직인 거리는요. 자, 이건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거 가지고 볼게요. 얘는 40-40t니까 여기가 40이고요. 4초일 때 여기까지는 상승, 하강이죠. 그럼 상승은요, 요렇게 볼까요? 9초일 때는 여기다 9 집어넣으면 얘가 마이너스 50. 요 넓이는 얼마야? 160 나누기 절반, 이 넓이는 80이야. 그럼 80만큼 상승한 거예요. 그 다음 다시 9초일 때 떨어지는 거 알았으니까 4초에서 9초까지는 여기가 5고요. 여기가 마이너스 50, 50이죠. 그러면 얘는 125만큼 하강하게 되는 거예요. 즉 80만큼 올라가고 125만큼 떨어지는 거예요. 괜찮죠? 그럼 80에다가 문제에서 원하는 건 움직인 거리니까 80m 이동하고 125m 떨어졌으니까 둘이 더해주면 205m다 되겠죠. 2번의 정답은 이동거리가 205m입니다. 라고 쓰시면 되겠어요. 어때요? 학교별로 이제 기출문제를 풀어보시고 나서 느꼈더니 쉬운 문제들은 너희들이 충분히 풀만할 것 같은데요. 약간 난이도 있는 것들은 조금 복습이나 이런 것들을 좀 많이 해 주실 수밖에 없고, 어떻게 접근하는지 한 번쯤은 좀 고민해서 같이 한번 따라해보고, 그리고 그 다음에는 니네 손으로 다시 한번 더 해보시고, 다시 했는데도 잘 이해 안 되는 부분들이 있으면 다시 나에게 또 질문을 해주시고, 그런 식으로 계속 피드백하면서 공부를 해주시기 바래요. 어려운 문제들은 여기는 꽤 어렵습니다. 충분하게 좀 복습 좀 해주시면 좋겠어요. 오케이, 여기까지.